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세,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예? 무슨 일이시죠? 옛날 기적 길드 때 저 이거였어요. 이거 아니면은 뭐 아, 아닌 듯, 이거 아니면은 뭐 이거 이거 뭐 그런 닉네임 썼습니다. 혹시 옛날 기적 길드 길드원 분이신가요? 어 정말요? <laughs> 어 저는 뭐 그 많이 대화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 가지고. 아 네. 프로그네션 님이 길장이실 때 관우 쓰시던 분. 오 안녕하세요. 네. 거의 한 십 년 만에 뵙네요. <laughs> 어 신기하다. 지금은 다 접으셔 가지고 없는데. <laughs> 어 맞아요. 저 아 이거 맞아요. 저 그때 그 기적 길드 그 사람입니다 제가. 기적 길드셨을 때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요? 저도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. 아 뭐야. 아 이거 방명록도 사라졌네? 예, 강림갑 유령모 고기동 들고 했었는데 뭐 이 여기 프로그레션 이분 계실 때 열심히 했었죠. 공방이랑 진영만. 아 누구시지? 요즘에도 로스트 사가를 하시나요? 저는 뭐 방송하느라 계속 하고 있고. 아 지인이 계정 빌려주셔서. 아 그때 뭐 스샷이나 그런 거를 지워줘 가지고. 아. 아 저 채팅 아예 안 쳤죠. 저 저 지금 얘기한 말씀드린 건데요. 저 그때 중학생이었어요. 그때 너무 이제 굵직하신 분이 계셨어 가지고 좀 무서워서, 다 어른들이니까 무서워 가지고 조용하게 채팅 안 치고 했었거든요. 다 어른들 같고 막 어 저만 셧다운제 걸리는 것 같고 그래 가지고 조용히 있었거든요. 저는 중간에 길드 옮겼었어요. 아 진짜요? 잠시만요. 어 이거 뭐야? 여기 길드 왜 아무도 없어? 아 여기 사라졌네. 왕따로 옮긴 사람? 그 네 글자 아니셨어요 닉네임? 아 나 기억이 안 나. 아니 길드 공지도 아무것도 없어 가지고 알 수가 없어 이 길드의 역사를. 세 글자인가 네 글자인가. 그때 혹시 카게닌자 쓰시지 않으셨어요? 그분 아니신가? 아니에요? 아 이제 누구지? <laughs> 카게 아예 안 썼어요? 그러면은 아 그때 스샷이라도 좀 많이 찍어둘 걸. 아 진짜. 혹시 레벨은 중령 아니면 대령 이 정도셨나요? 소령에서 중령 사이? 여기 방명록에는 없죠? 본인 닉네임은 없죠? 진행은 없네요. 아 잠시만요. 저 본캐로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저 본캐로 올게요.
프리무라랑 흰수염 태꿍이 불러서 왕대로 갔잖아. 와, 태꿍님 있을 정도면은 진짜 옛날인데? 선생님 왜 친구분들 닉네임은 기억하시는데 본인 닉네임을 기억 못하세요? 아, 뭔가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거든요? 근데 안 나. <laughs> 안 나 이게. 그때 장비가 또 있거든요 지금까지. 그때 제가 남자로 해가지고 뭐 대충 이러고 다녔죠. 이게 옛날이고 이렇게 다, 다녀, 다니다가 어 이렇게 다니다가 이제 역해 썼었거든요. 이것 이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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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명록 들어가면 어 이전 방명록 보기가 있었는데 사라졌네. <laughs> 아 그러니까요. 아 이걸 이렇게 만날 수가 있네. 제가 오늘 정말로 피터팬 오랜만에 써보고 싶어가지고 피터팬을 들었는데 그걸 보시고 옛날에 기적 길드셨나요? 이래가지고 <laughs> 이러고 다녔었거든요. 아 이때 이때 템셋은 아닌데 모습은 똑같거든요. 이때 언데드 피부에 흰색 머리 그리고 방떡 이때인데 이때 보이죠? 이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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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적 길드 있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십팔 년도인가 십칠 년도. 아 아니요 아니요. 아 그래도, 그래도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좀 반갑네요. <laughs> 신기하다. 옛날에 쓰시던 닉네임 생각나시면은 뭐 유튜브 댓글에 달아주시거나 나 다음에 만약 생방할 때 알려주시면은. 네 맞아요. 삼 대 삼이나 사 대 삼 엄청 많이 했었고 대화를 저는 아예 안 했었어요 그때. 그래서 대화를 한 기억은 없을 텐데 그래도 이제 닉네임 보면은 그래도 좀 반갑잖아요. <laughs> 아무튼 아우 반가웠습니다. 자려고 했는데 이것도 심장 뛰어서 못 자겠구나. <laughs> 좀 추억팔이 하다가 저도 자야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<laughs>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